네, 이번에는 월요일에 만날 수 있는 화제 일 분 시간인데요. 어떤 장면들이 한 주간 사랑을 받았을까요? 바로 확인해 보시죠.
아침잠이 좀 많긴 해도 잘 일어날 수 있어요. 그 사람이 막 지쳐 보일 때면 내가 더 슬픈 걸. 혹시 내가 필요할 땐 거기 있어줄게. 너는 내 맘 모르지 아주.
맛있게 드세요. 주문하세요.
근데요, 여자친구 있어요? 오빠?
네?
맛있는 걸 해주고 싶은 그런 사람이
나 오빠랑 친하게 지내고 싶은데. 전화번호 찍어주세요.
아직 요린 잘 못하지만 나 연습하고 있어요. 나 그댈 위해 몰래
쬐끄만 것들이 겁대가리 없이.
애교도 있는 걸.
여자친구
매일 지루하지 않게 웃게 해줄 텐데 너는 내 맘 모르지 아주.
있습니다.
다정하게 깨우고 싶은 그런 사람이 내 생겼어.
완전 내 스타일인데. 아깝다.
아침잠이 좀 많긴 해도 잘 일어날 수 있어요. 그 사람이 막 지쳐 보일 때면 내가 더 슬픈 걸. 혹시 내가 필요할 땐 거기 있어줄게. 아침잠이 좀 많긴 해도 잘 일어날 수 있어요. 그 사람이 막 지쳐 보일 때면 내가 더 슬픈 걸. 혹시 내가 필요할 땐 거기 있어줄게. 너는 내 맘 모르지.
근데요, 여자친구 있어요? 오빠?
인기 걸그룹 러블리즈가 강태양을 흠모하는 학생들로 깜짝 등장했습니다. 이 음악과 함께요.
여자친구 있습니다.
네, 대표곡이죠. 아추와 함께 나타났습니다.
완전 내 스타일인데. 아깝다.
아이, 귀엽네요. 예. 귀여움을 한껏